첫 솔로 앨범 쇼케이스잖아요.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어, 일단 제가 이렇게 옛날부터 첫 솔로를 어, 할 거라는 생각 못 해봤는데 이렇게 또 솔로로 나온다니까 긴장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제가 전에 보여드렸던 모습과는 조금 다른 성향의 음악인 것 같아서 그런 부분을 어, 대중분들이 많이 좋아해 주실까 아니면 어떻게 받아들이실까라는 조금 그런 것 때문에 좀 긴장도 되고요. 아무래도 첫 그래도 솔로 앨범이고 열심히 작업을 했어서 내일 앨범이 나오는 거에 대해서 그냥 기분이 좋네요.
이번 앨범 활동하면서 이루고 싶은 목표 있을 것 같아요.
어, 앨범이 나오면 <clears throat> 아무래도 음악방송에서 일 등을 네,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뭐 일 위 워너원이 아니라 일 위 하성운일 때 느낌이 좀 다르겠죠? 그렇다면 우리 미리 김칫국을 마셔봅시다. 뭐 소망하는 대로 이루어질 테니까요. 음악방송 일 위를 한다. 공약을 한번 미리 세운다면 뭐가 있을까요?
어, 만약에 일 위를 한다면 아무래도 타이틀곡이 버드니까 제가 한번 새가 한번 네, 될 수는 없겠지만
네. 날까요? 네.
새가 한번 <laughs> 돼보도록 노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티켓팅 그 대전에 성훈 씨가 직접 참전을 했다면서요? 그러니까 본인이 이렇게 티켓팅을 한 거예요.
네네. 네, 한번 해봤습니다.
성공하셨어요?
네, 성공했어요.
아니, 이 분 만에 매진했는데 이게 쉽지가 않은데.
어, 일단 처음 해봤고요.
네.
처음에는 다 되는 줄 알았는데 저희 직원분들도 다 실패했다고 하셔가지고 놀랬는데 비결이라고 해야 되나?
네. 네.
그 사이트가 열리자마자 맨 뒷좌석을 선택했어요.
아, 팬들이 보통 앞좌석을 선호할 테니까 그렇게 해서 얻은 티켓은 누구에게 줄까요?
네. 네. 아, 그거는 아, 안 드릴 거예요.
어, 비워놓을까요?
그거는 네, 비워놓을 거고요. 지금 제가 생각한 거는 거기에 저의 등신대라든지 <laughs> 저의 모습을 거기다 해서 같이 공연을 볼 수 있게 네, 하면 어떨까?
네. 오. <laughs> 오. 좋은 아이디어 같아요. 이걸 미리 알았다면 그 자리 옆좌석이 굉장히 피 터지게 많이 경쟁이 붙었을 거란 생각이 들고.
어떤 마음가짐으로 활동할 예정인지 궁금하고요.
네, 어, 기자님 질문 감사합니다. 어, 일단 이번 앨범은요, 어, 성적보다는 제가 하고 싶은 음악, 제가 원하는 음악을, 음악은 이거다라는 거를 조금 그런 거에 신경을 쓰고 있고요. 성적이 좋으면 당연히 좋지만 제가 좋아하는 음악을 또 대중분들이 많이 과연 좋아해 주실까라는 그런 궁금증을 조금 생각하면서 어, 활동을 할 것 같고요. 그리고 이번 활동을 하면서 하성운이라는 가수는 어, 이런 음악을 좋아하고 이런 음악을 원했던 거구나라고 조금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 네, 활동일 것 같습니다.
네.
좀 계획하고 계시고 어떤 마음으로 계획하고 계신지 여쭤보겠습니다.
어, 일단 제가 어렸을 때부터 가수의 꿈을 키우면서 해보고 싶었던 것들이 많이 있었는데 워너원 활동을 하면서 많은 걸 해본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나 또 감사했고 진짜로 꿈만 같았던 시간이었고 지금 생각해보면은 저를 제일 많이 성장하게 했던 해고 지금은 더 감사하게 느껴졌던 그런 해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의 제가 더 멋있어질 수 있었던 것 같고 가수라는 꿈을 더 사랑하고 애착하게 됐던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 어, 그리고 그 이제 또 다른 멤버들도 각자 연습을 하면서 지내고 있는데 어, 아무래도 팬분들이 원하는 모습들을 보여주는 게 우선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거를 잘 좀 캐치해서 어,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각자 다들 어, 팬분들이 원하는 모습을 계속 만들어가고 그렇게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Like a star.